이만큼 와야 돼요, 공이. 그렇게 해서 이게 공 가는 방향입니다. 이거는 공이 가는 방향. 그 다음에 내 발 위치는 여기고요. 이렇게 쓰고 이렇게 벌린 다음에 이렇게 벌려요. 그 다음에 내가 서는 방향은 요렇게 서야 돼요. 요 공 가는 방향은 요렇게 되고요. 내가 서는 방향은 요렇게 서야 됩니다. 요렇게 오픈 스탠딩이라고 해요. 오픈 요렇게. 그 다음에 채는 어떻게 가야 되냐면 약간 깎아. 자, 오늘 레슨은요, 여러분들 모처럼 공을 띄우는 이야기를 이제 해드릴게요. 공을 띄우는 이야기. 왜 그러냐면 이제는 이 탄도를 읽을 수 있는 설비를 제가 여기다가 다 설치를 했어요. 저희 시타실에다가. 그러니까 공의 탄도를 이제 완전히 읽을 수 있습니다. 센서도 여기 앞에 있어서 에러가 덜하고요. 저희가 나중에 스크린 파크 골프 창업을 하실 분들은 요 매장용 이 시스템으로 들어갈 거거든요. 플레이 all single play park라고 하시면 돼요. All single play park 골프 시스템으로 앞으로 저희가 창업 상담을 다 해드릴 거고, 왜냐면 이게 정말 저희가 스크린만 연구하는 사람들이잖아요. 정말 가성비, 가격도 너무 좋고, 빨리 투자했으면 빨리 본전도 빼야 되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탄도를 좀 정확히 읽을 수 있어서 오늘 그 레슨을 같이 해드리고, 이건 보급형이에요. 이건 레슨형이에요. 레슨 하실 때는 요거 쓰시면 되고요. 매장이나 창업용은 요걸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탄도 읽을 수 있는 설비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또 정확히 읽을 수 있는 게, 요게 센서가 앞에 있다 보니까 탄도를 비교적 굉장히 정확히 읽습니다. 선생님, 탄도 칠 때는 0도로 칠 때랑 한 7, 8도, 10도 정도 칠 때랑 두 개 정도는 치시는 게 좋아요. 굉장히 중요한 논리 중에 하나입니다. 우선은 제가 요거 핸드카메라랑 같이 들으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앞을 보고 설명을 드리면 우선은 요걸 여기다가 공 위치를 요걸 공 위치라고 놓습니다. 공을 띄우는 자세부터 설명을 먼저 드릴게요. 공을 띄우는 위치부터. 이게 앞에서 정면 보이시죠? 공을 띄우려면 무조건 전제 조건은 뭐냐면, 공을 띄우시려면 내가 서는 위치가 중요해요. 여기 좀 보십니까? 발. 여기 발이 여기면 여기 새끼발가락까지 이만큼 와야 돼요, 공이. 그렇게 해서 이게 공 가는 방향입니다. 이거는 공이 가는 방향. 그 다음에 내가 내 발 위치는 여기고요. 이렇게 쓰고 이렇게 벌린 다음에 이렇게 벌려요. 그 다음에 내가 서는 방향은 요렇게 서야 돼요. 요 공 가는 방향은 요렇게 되고요. 내가 서는 방향은 요렇게 서야 됩니다. 요렇게 오픈 스탠딩이라고 해요. 오픈 요렇게. 그 다음에 채는 어떻게 가야 되냐면 약간 깎아 쳐야 돼요. 이게 파란 게 이제 요게 세 개면 되는구나. 요 파란 게 요게 살짝 깎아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완전히 깎아치는 건 아니고 살짝 공을 요렇게 깎아친다. 그러니까 다시요. 그 다음에 공 위치가 중요해요. 여기 새끼발가락에 넘어가야 돼요. 왼쪽으로 완전히 넘어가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오픈 스탠드, 이렇게 오픈 스탠드 쓰고요.
요게 공 가는 방향이에요. 공은 어쨌든 반드시 보내야 돼요. 그리고 스윙 클럽은 밖에서 안쪽으로 살짝 꺾어서 들어와야 돼요. 안쪽으로 이렇게 해놓고 밑에서 걷어치듯이 딱, 위에서 걷어치듯이 딱 올리면 공이 퐁 뜹니다. 그 원리를 이용하는 거, 공 위치가 중요해요. 이렇게 새끼발가락이 넘어서야 돼요. 밖으로 밖으로 이렇게. 그렇게 해서 여기를 이제 요거는 카메라 잡느냐 이렇게 한 거고요. 이제 여기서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서 자, 봤죠? 여기 우리가 여기 요 라인을 보고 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보통은 이렇게 치죠. 회원님 눈 밑에다가, 보통은 눈 밑에다가 이렇게 놓고 탁 치는데, 오픈, 공을 띄울 때는 이만큼 이만큼 <laughs> 가야 돼요. 그리고 여기 라인 보시고 라인 보시고 오픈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오픈을 이렇게 이해 가셨죠? 이렇게 이렇게 하고 나서 탁 치는 거예요. 그럼 이제 제가 탄도 여기서 보시면서 탄도를 보여드릴게요. 우선 요건 놓고 이렇게 해서 처음에는 우선 탄도 없는 거 한 2, 3도로, 탄도 없이 그냥 반드시 치는 거는 눈 위치에 놓고 왼쪽 눈 퍼터 하듯이 왼쪽 눈 위치에 놓고 몸통 힘으로 가서 몸통 힘으로 그대로 가면 반드시 가요. 자, 탄도가 없습니다. 2도 정도 밑으로 갔다가 갔다가 이렇게. 그러면 지금 보시면 보여드릴게요. 짠, 짜잔. 발사각이 지금 뭐 3도, 2도 이러잖아요. 거의 없으면 더 낮게 쳐볼게요. 지금 여기서 땅 자기 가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이렇게 이렇게 발사각이 3도, 0도 이제 더 낮게 쳐볼게요. 자, 이번에는 발사각을 더 낮게 쳐드려 봅니다. 똑같이 왼쪽 눈에 놓고 발사각이 0도 밑으로 깔리게 칠게요. 그러면 더 왼쪽으로 가면 돼. 내가 보는 쪽에서 공을 오른쪽으로 놓으면 발사각이 없어져요. 그 대신에 방향이 정확해져요. 근데 골프 치는 사람들은 반드시 탄도 0도, 뭐 1도 밑으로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지금 보시면은 자, 0도지. 발사각이 0도로 나오고 방향이 정확하잖아요. 자, 보십시오. 발사각이 0도입니다. 0도 이렇게 0도 대신에 방향이 정확한데 거리가 조금 나가요. 이렇게 되면 스크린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거리가 조금 나가요. 이해 가셨죠? 이번에는 이제 띄우는 거 설명을 드릴게요. 띄우는 거, 탄도도. 띄우는 거는 이렇게 설명드렸지만 아까 똑같이 왼쪽에 놓고 오픈 스탠드 씁니다. 그리고 채를 걷어치듯이 이렇게 해서 걷어치듯이 이렇게 올려치는 거예요. 꺾어치듯이 이렇게 뚝 치는 거예요. 그러면 파크 골프는요, 탄도가 8도에서 10도 정도가 가장 무난해요. 시스템이나 이런 거 볼 때. 그러면 거리도 어느 정도 떠서 가고 굴러서도 많이 가고 거리도 다 맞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계에서는 8도, 뭐 7도에서 10도 정도까지 이렇게 연습하시는 게 좋아요. 자, 지금 들어가 볼게요. 자, 이번에는 17, 8도 정도, 8도에서 10도 정도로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6.5도였어요. 6.5도였는데 조금 보시면, 아이고 꺼졌나? 자, 보시면 이거는 6.5도였어요. 6.5도, 6.5도. 제가 6.5도보다는 조금 더 올려쳐 높이 쳐 볼게요. 6.5도보다는 이번에는 대략 6.5도보다는 조금 더 높게 10도 근처로 쳐볼게요. 이렇게 해서 그대로 이렇게 딱 이게 좋아요. 지금이 12도, 탄도도 그렇고 12도, 여기서 지금 정확히 12.9도 나왔죠. 탄도가 12.9도. 그러면 살짝 쳐도 이렇게 60m 나가고 이럽니다. 12.9도, 12도, 10도 정도 이렇게 치면은 살짝 볼 스피드가 21인데 63이잖아요. 21인데 63이에요, 거리가. 그렇게 해서 이 거리 대비 요게 다 손실이 가장 적은 게 10도 정도, 10도 전후예요. 이렇게 오픈해 놓고 다시요. 이렇게 해서 몸통으로 툭 올려치는 겁니다. 올려치는 느낌으로 몸통을 이렇게 툭 올려치는 느낌으로 이렇게 치는 거예요. 딱 10도 나왔어요. 10도. 8, 9, 10도 치면 거리를 조금 속도가 볼 스피드를 살짝 쳐도 거리가 확보가 돼요. 그렇게 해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지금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됐죠. 지금 10.5도예요. 볼 스피드는 22인데 75m 나갔잖아요. 사실 살짝 친 건데 75m가 나간 거거든요. 이거는 필드에서도 비슷해요. 사실은 시스템은 필드랑 맞춰서 어느 정도 프로그램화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10.5도예요. 그러면 이번에는 아주 높은 거 한 15도 정도 쳐볼게요. 근데 그렇게까지 굳이 칠 필요는 없어요. 자, 이번에는 더 뜨게 15도, 14, 5도까지 무에 떠볼게요. 붕 뛰는 샷. 대신에 이거는 잘 안 칩니다. 또 채에서 위험해서 치시면 안 돼요. 또 이런 샷은 좀 붕 띄우는 샷을 해볼게요. 일본 골프들도 그러지. 이렇게 해서 붕 띄우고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치고 나서 이렇게 마무리가 돼요. 그렇게 해서 띄우는 샷이요. 완전히 띄웁니다. 이번에 공을 이렇게 이렇게. 와, 제가 옆으로는 쳤지만 16도예요. 16도. 옆으로는 쳤지만 볼이 16도, 13.5도예요. 13.5도. 이렇게 우측에 자세가 남아 있어야 되고요. 이거는 16도, 13.5도 쳐본 거예요. 13.5도. 그러니까 사실은 이렇게 무리하게 치실 필요는 없고요. 무리하게 치실 필요는 없고, 레슨 종료를 조금 해드리면 무리하게 치실 필요는 없고 그냥 7, 8도, 8, 9도 뭐 이 정도 선에서 내가 몸이 움직이는 선에서 왼쪽 뒤꿈치에 놓고 이렇게 치는 게, 근데 반듯이가 더 중요해요. 원래는 이런 거보다 반듯하게 치는 게 더 중요하지만 다 공을 띄워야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런 땐 이렇게 지금 보시면 제가 볼 스피드 21, 2에 75 정도 나가게 보시면 이렇게 해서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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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반드시 가잖아요. 방향도 정확하고 사실은 세게 친 것도 아니고, 이렇게 하시면 세게 친 것도 아니고 방향도 정확하고 거리도 81m 이렇게 나가고요. 81m 나가고 빨간 거지요. 방향도 이렇게 정확히 떠서 정확히 가고, 그 다음에 발사각은 10도예요. 8도에서 10도 정도가 그냥 스크린 칠 때도 좀 어울리기도 합니다. 근데 하시다가 이게 공 띄우다 보면 방향이 잘 안 맞아요. 그러면은 공 방향이 잘 안 맞으면은 항상 그냥 가장 중요한 거 왼쪽 눈에 놓고 왼쪽 눈 쪽에 놓고 몸통 힘으로 반듯하. 이번에 탄도 1, 2, 3도 밑으로 할 거예요. 왼쪽 눈에 놓고 몸통 힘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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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3.3도, 탄도도 3도죠. 거의 뭐 3도, 2도, 3도 이렇게 칩니다. 그렇게 해서 방향으로 가서 거리 6, 70 딱 나가게 하는 게 또 좋을 수도 있어요. 자, 오늘은 모처럼 이 기계가 방향을 이거 탄도를 너무 잘 읽습니다. 원래 좌우각 있잖아요. 좌측으로 갔는지 우측으로 갔는지 이거는 다 잘 읽어요. 요즘 기계는 이거 못 읽는 기계가 없어요. 근데 탄도를 읽는 기계가 볼에 탄도 읽는 기계가 정확한 게 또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근데 이번에 저희 오시면 나중에 매장 창업하신다든지 아니면 여기서 자기 골프 탄도가 궁금하시고 하신 분들은 여기서 저희 시타실에 오셔서 골프채 사실 때 아무나 오시진 못해요. 사실은 저희는 골프 제조회사니까. 그리고 죄송하지만 PU 그립이 지금 품절이에요. 20일 기다려야 됩니다. 죄송해요. 골프 저희가 많이 만들어 오는데도 항상 품절이에요. 그래서 지금 PU 그립은 품절인데 인조가죽 그립이 아직 남아있어요. 인조가죽 그립은 많이 만들어 오기 때문에 그래서 인조가죽 그립 구매해 주시면 되고요. 골프채 구매하러 오셨다가 이런 탄도 잠깐 보시고 그러시면 괜찮아요. 오늘은 공 띄우는 이야기 조금 해드려 봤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